네, 수요필워십 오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너무너무 잘 오셨습니다. 아, 이 시간 다 같이 눈 감고 하나님 앞에 잠잠히 묵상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함, 그 어느 누구도 채워줄 수 없는 하나님의 평안함, 어, 이 시간 함께 묵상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우리 마음 안에 하나님의 평안함을 주십시오. 세상의 것 다 내려놓고, 세상의 모든 생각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함, 이 시간 누리며 편안하고 따뜻하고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격려하시는 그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되게 주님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지난 우리 모든 죄악을 용서하시고 다시 한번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러므로 여러분은 무엇보다 인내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인내는 여러분을 온전히 성숙하게 만들어 주어 여러분으로, 하, 여러분으로 하여금 모든 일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 되게 할 것입니다. 야고보고 야고보서 일 장 사 절. 아, 여러분 이 시간 다, 다 같이 한번 다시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죄를 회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아, 우리 마음 안에 지난 한 주간 알고 지은 죄, 그리고 우리가 모르고 지은 죄들, 아, 우리 마음 안에 우리로 인해서 상처받은 자들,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우리의 작은 행동과 작은 말투 때문에 상처받은 자들, 아니면 우리가 상처받은 그런 마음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죄를 회개하며 아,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모든 죄를 주님 회개합니다. 아버지 용서하십시오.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하나님 다 용서하십시오. 하나님, 무엇이 우리를 누르고 우리를 정죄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다시 한번 의지합니다. 믿음으로 다시 한번 의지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나약한 인간의 마음, 우리의 나약한 모습들, 아버지요, 우리의 모든 악한 모습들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악한 세력이 지배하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결코 쉽지 않지만 이 시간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갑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다시 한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의 모든 죄악을 깨끗게 하여 주시고 오늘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며 하나님 인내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여러분은 무엇보다 인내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인내는 여러분을 온전히 성숙하게 만들어주며 여러분으로 하여금 모든 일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 되게 할 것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 오늘 예배를 통해서 인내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죄악 다시 한번 회개하오니 우리의 모든 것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깨끗게 하여 주심을 믿으며 나아갑니다. 아, 여러분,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으십니까? 어, 항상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지켜보고 계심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어, 지난주 음, 담임 목사님 설교 중에 어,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죽은 야이로의 딸을 살리실 때 어, 예수님을 비웃는 모든 자들, 어, 죽은, 죽은 딸을 살리겠다고 하신 그 예수님을 비웃고 믿지 못한 모든 자들을 내보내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 야고보, 요한, 그리고 그 부모, 그 아이의 부모만 그 기적을 경험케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은 믿음의 사람만이 체험할 수 있다. 어, 기적을 바라지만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자들은, 하나님을 비웃는 자들은 절대 그 기적의 상황 속에 예수님이 함께 하시지 않습니다. 어, 믿음이 있는 자만이 그 죽은 딸을 살릴 수 있는, 살리는 그 상황으로 하나님께서 초청하셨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믿음대로 거두고, 순종의 사람은 행한 대로 거두고, 불신의 사람은 걱정한 대로 거둔다. 아, 지난주 담임 목사님 설교 중에 제 마음을 울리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이 시간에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기적을 원하지만 우리 마음 안에 믿음이 없다면 절대로 절대로 그 초청을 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정말 믿을 때, 우리가 오늘 찬양을 통해서 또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개개인에게 하나님께서 주실 메시지가 분명히 있을 텐데 그 메시지를 잡고 붙잡고 행할 때 바로 그것이 믿음 아니겠습니까? 시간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믿음의 자가 되어 믿는 자들이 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그 기적의 현장에 우리가 초청받는 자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 찬양을 통하여 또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분명히 주실 메시지가 있는데 하나님 그 말씀 듣고 그냥 잊어버리고 또다시 우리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붙잡고 다시 한번 남은 한 주 믿음의 행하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다시 한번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믿음의 사람은 믿음대로 거두고 순종의 사람은 행한 대로 거두고 불신의 사람은 걱정한 대로 거둔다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아버지요, 오늘 이 밤 이 수요필워십 오늘 이 저녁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그 말씀 행하는 믿음으로, 우리가 실천하는 믿음으로 우리가 정말 믿는 자들이 되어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기적에 초청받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게 주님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저 소극적인 그런 마음으로 이 예배에 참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매달리며 하나님 찬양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실, 이 밤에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마음판에 새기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합니다. 아버지, 이 어두운 세상, 이 약한 세상 살아갈 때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 밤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믿는 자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한 명 한 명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며 우리가 성령 충만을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오늘 이 저녁, 오늘 이 저녁에 정말 믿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온 마음을 다해 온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 마음판에 깊이 새겨지길 소망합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다시 한번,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아멘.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아멘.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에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우리 전심으로 찬양합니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나의 힘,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할렐루야. 아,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모두 자리에 일어나서 힘차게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회여 일어나라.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부르시니 두려움과 실패 내려놓고 교회여 일어나라. 교회여 일어나라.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보내신 우릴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교회여 일어나라. 우린 세상의 빛,
어둠을 밝히는
하나님의 편지,
주를 나타내는
주의 교회를 통해 세상이 주를 보리라.
우릴 통해
일어나라 아버지 사랑으로, 아버지 능력으로 서로 하나 되어 그 빛을 비추라. 노래하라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의 크심을 이 삶의 노래로 주님을 나타내라. 일어나라. 교회 일어나라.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부르시니 두려움과 실패 내려놓고 교회여 일어나라. 교회여 일어나라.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보내시니 우릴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교회여 일어나라.
우린 세상의 빛, 하나님의 편지, 주의 교회 통해 세상이 주를 보리라. 일어나라 아버지 사랑으로, 아버지 능력으로 서로 하나 되어 그 빛을 비추라. 노래하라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의 크심을 이 삶의 노래로 주님을 나타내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아버지 사랑으로, 아버지 능력으로 서로 하나 되어 그 빛을 비추라. 노래하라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의 크심을 이 삶의 노래로 주님을 나타내. 일어나라 아버지의 사랑으로, 일어나라 아버지 사랑으로, 아버지 능력으로 서로 하나 되어 그 빛을 비추라. 노래하라, 노래하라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의 크심을 이 삶의 노래로 주님을 나타내라. 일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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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라.
일어나라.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주 날개 밑에 거하라. 너를 항상 지키시리. 두려움 벗어버리고 예수 앞에 나오라. 주 날개 아래 거하라. 기뻐하고 감사하라. 세상이 너를 흔들어도 내 등 뒤에 예수가 지키시리.
너를 항상 지키시니 두려움 벗어버리고 예수 앞에 나오라. 주 날개 아래, 주 날개 아래 거하라. 기뻐하고 감사하라. 세상이 너를 흔들어도 내 등 뒤에 예수가 지키시리.
경배하리, 경배하리, 예배하리, 경배하리, 예배하리, 경배하리, 경배하리, 예배하리, 경배하리, 경배하리, 예배하리, 경배하리, 경배하리, 예배하리, 경배하리, 예배하리, 경배하리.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예배하리,
나 이 자리에서
경배하리,
나 오직 주님만
예배하리. 오직 하나님만을 경배합니다. 경배하리, 경배하리,
나 오직 주님만
예배하리,
나 이 자리에서
경배하리,
나 오직 주님만
예배하리, 경배하리라.
나 오직 주님만
예배하리,
나 이 자리에서
경배하리,
나 오직 주님만
예배하리, 이 시간 마지막으로 예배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 마음속 깊이 새겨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예배당을 나가는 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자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남은 한 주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인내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 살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다시 한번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의 말씀 듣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헛되이 듣지 않게 하여 주시고 집중하며 하나님의 말씀 우리 마음속 깊이 새겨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우리의 마음밭이 좋은 밭이 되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밭에 심어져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맺을 수 있는 하나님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믿음으로 승리하는 이 예배당에 있는 모든 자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